백삼십오 기초영어 백사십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런 걸 배우는데요. 너무 쉬운 거죠. What do you want? 자, what do you want로 시작되는 문장이 세 가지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 세 가지 스타일을 애니메이션과 함께 반복해서 공부하는 시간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이에요. What do you want? 다음에 곧바로 이렇게 물음표가 온다면 뭘 원하십니까? 뭘 드릴깝쇼? 라는 뜻이 되죠. 아주 쉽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문장 What do you want 뒤에 to do가 붙으면 뭘 하고 싶으세요? 라는 뜻이 되죠. 근데 그 to do가 오늘 배울 암기해야 할 핵심 문장은 방금 이 두 개가 아니고 요겁니다. To do가 반발짝 뒤로 물러나고 want와 to 사이에 me가 톡, 톡, 토독 이렇게 끼어 있는 문장. 지금 우리가 오형식 공부하고 있잖아요. 무엇을 하고 싶으십니까가 아니라 당신은 제가 무엇을 하는 것을 원하십니까? 즉, 뭘 해드릴까요? 라는 뜻이 되죠. What do you want는 뭘 드릴값쇼? What do you want me to do는 뭘 해드릴값쇼? 이런 문장이 되겠죠. 뒤에 for you, for you를 붙이면은 당신을 위해서 제가 뭘 해드릴까요? 이런 거죠. How may I help you랑 뭐 되게 비슷한 겁니다. 자, 제가 어떻게 해드릴까요? 근데 재밌는 것은 제가 뭐 어떻게 해드릴까요? 라고 할 때 어떻게 뭐 또 영어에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럴 때 한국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어떻게 하니까 how가 나오는데 그 자리에 나와야 할 의문사는 how가 아니고 what입니다. 그거 조심해 주시고요. 자, what do you need도 마찬가지죠. 무엇을 필요로 하십니까? To do가 붙어서 무엇을 하실 필요가 있으십니까? 무엇을 절실히 하셔야 합니까? To do가 반발짝 뒤로 물러나고 띠웅 띠웅 둥둥. 제가 무엇을 하는 것을 당신은 필요로 하십니까? 일 번이나 이 번이나 같은 뜻이죠. 자, 가장 친절한 문장인데 What would you like? 무엇을 가지고 싶으십니까? 이런 겁니다. What do you want랑 똑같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무엇을 갖고 싶으십니까? 이렇게 되는데요. 이 자리에 to have가 있다고 생각해도 같은 거죠. 무엇을 갖고 싶으십니까? 라는 말이 what would you like 인 거죠. 그러니까 like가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가능한 겁니다. Want, need, like 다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거기서 딱 문장이 끝나고 what를 목적어로 가질 수가 있습니다. 문법적으로 따지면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별로 안 중요하고요. 자, 여기에 다시 to do. 친절하게 what do you wanna do 라고 말하는 게 what would you like to do죠. 그 to do가 반발짝 물러나고 me가 똥똥 떠동. 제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일 번이나 삼 번이나 똑같은 뜻의 문장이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 패턴으로 되어 있는 일, 일, 이, 삼 번 문장, 결국 아홉 개가 되죠. 아홉 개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한자 공부를, 붓글씨 공부를 할 때 이 한자가 한자의 모든 획이 녹아있기 때문에 많은 연습을 하면 여러 가지로 한자 붓글씨 실력이 좋아지는 건데, 제가 이 한자와 같은 역할을 하는 영어의 패턴을 말씀드리자면 요겁니다. What do you want somebody to? 영어의 참 여러 가지 특징들을 거의 대년 일곱 개를 다 갖고 있는 매우 중요한 패턴이니까 많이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꼭 저렇게 말해야 되느냐, 저것만 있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면 친절한 영어가 짧게 되죠. What shall I do for you? 제가 당신을 위해서 무엇을 해드릴까요? 좀 길게 빨리 말하면 똑같아요. What am I supposed to do? 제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정확히 일 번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정확히 일 번과 같은 뜻이라고 느끼시면 되고요. 조금 다른 뜻으로 What should I do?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요 각각의 문장의 어감 차이를 느끼고 논하기에는 지금 여러분의 환경에서는 적절하지 않고요. 그냥 거의 같은 뜻으로 쓰이는 여섯 개의 문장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각각 어, 연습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일 친절한 거는 요거다. 그리고 요거다. 요 정도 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다양한 어, 변형, variations들을 최대한 많이 연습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